안녕하세요. 일기 신동원입니다. 제가 그 이 골프 모임 이제 회장직을 잠시 맡고 있습니다.
사기 반장 박지성입니다. <laughs> 네.
박호사님. 그렇더라고요. 아침 어디서 먹냐고 식당 급해 뛰어가더라고요.
야, 왜 돌이 이렇게 많아? 어, 뭐야 이거. 아, 커피.
니어에게 상금으로 드리도록.
잘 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
멀리건은 멀리건은 없는 게 원칙인데
니어가 어. 전후반 한 개씩. 우리 정했어요.
전후반 한 개인데 이렇게 되니까 해보니까 이걸 전후반 한 개씩 하니까 누구랑 할 때 쓰느냐가 또 중요하게 되더라고.
예. 아, 그렇죠.
어.
그렇죠.
그래서 캐디님 괜찮으시면 세 개 먹어도 돼요. 멀리건은 저희가.
각자 세 개?
예.
그 홀만, 어, 괜찮아요.
예.
안 막히면 제가 그때그때 말.
그러면 세, 세, 팀마다 한 번씩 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.
아, 팀마다 한 번씩?
어, 그러니까
팀마다 한번.
아.
이렇게 먹을 때 한 번.
어차피 멀리건은 티샷, 티샷만 된, 되는
음.
티샷만 되는
거죠?
티샷만, 티샷만,
티샷만 되는데,
뭐 퍼터 막 이런 데서
티샷만, 아, 티샷만 팀 바뀔 때마다 한 번씩만.
어, 내가 어, 어, 바뀔 때마다 한 번씩만.
아. 오케이. 좋습니다.
어?
지성이랑 뭐 형이랑 썼는데 또 이, 이, 저 이분이랑 못 쓰면 이상하잖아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러네, 그러네. 아, 오케이. 자, 그러면 왜 삼만 원 미리 내는 거야?
아니지.
나중에 되는 거야?
아니야, 형. 어, 아니야. 나중에 지면 내는 거야, 지면.
지면 진 팀만 내는 거예요.
지면은, 진 팀이면 벌금으로 내는 거야.
아, 그랬구나.
네, 진 팀만.
음, 벌금으로.
얘 지금
처음이니까 좀 잘 이끌어주세요.
나도, 나도 기억, 나도
음.
<laughs>
기억이 안 나.
나랑 같은 팀이, 기령,
길령 씨구나.
베껴도 될까요?
나랑 같은 팀이 형님이잖아요. 그죠? 예.
나랑 길령 씨랑 팀이니까 우리가 이기면 안 내는 거예요.
응. 오케이.
알겠습니다.
네, 여기만 삼만 원씩. 네.
근데 그럴 리가 없어. 일단, 내, 일단 내고 시작할 것 같아요.
왜? 아, 나도 그럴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어.
Up down이고요. 네. 동 저기 도, 그 up down이 같은 경우 이분일 경우에는 타수로 갑니다. 그리고 타수로 동점이면은 이제 아니 아니 그거 그거부터 저기 그 버디가 있는 팀, 그러니까 네, 많은 팀으로.
백카운트. 아, 어, 버디가 있는 팀. 오케이. 그러니까는 파파하면은 버, 버디, 버디 보기한테 지는 거예요.
그렇지.
음. 아, 나 오늘 쓰려고 산, 새로 산 티. 아, 대박.
안 보이는데.
어, 지금 여기서 P랑 안 보이는 것 같은데.
어, 여기서 핀이 안 보여.
네.
핀이?
어차피 T로 안 가.
저, 저 맨 오른쪽에 계신 분 오른쪽에 저 저기 아이피예요? 그, 그, 아, 그죠?
아, 저거는 거리만 있어요. 네. <laughs> 여기, 요 왼쪽에 있어요, 그린.
동그랭이죠. 네, 동그랭이.
아, 그렇겠지. 여기 그러니까 저기가 핀이라면 이거 왜 만든 거야 싶었던 거지.
음.
아. <laughs>
왼쪽이 저 왼쪽 그린.
맞바람일 때는 샷을 낮게 쳐야 돼. 근데 여기 오르막이라, 아씨. 아. Good shot! 아, 저기 안, 절대 안 죽어. 아, 여기 있다. 예. 음. 자, 이럴 때는 무조건 그냥 쳐야 되는데. 어! 살려줘, 벙커야! 어, 살려줘, 살려줘. 어, 씨. 어, 이상하게 맞았어. 어, 이상하게 맞았어. 아, 씨. 볼!
그건 two up이 안 돼. 그냥 이 분.
아, two up 말고 이, one up도 안 되는 거야?
One up도 안 되지. 이 분이지.
난 아예 없네, 순서가? 야, 나 여기 막.
저희는
와, 맨.
<laughs> 오늘 뭐 반장을 뭐 노린다 그러더니 어떻게 된 거예요?
자, 막걸리 파워.
우리는 원에 딱 들어가야지 오케이야. 그래? 어.
나랑 다음 게임 라운딩 그리핀 얘기를 했거든.
그린피 얘기하고 있거든. <laughs>
그리고 무너지기 시작하네.
형님은 주, 죽은 적이 없어.
아니 근데 회장님은 항상 라운딩 때마다
어, 죽은 적이 없어.
기복도 많이 없고.
짧아서 그렇지.
맞아.
응.
일단 살아야 돼.
형 백오십씩 치잖아.
새끼 은근히 댕겨.
에이, 백오십은 올라가지.
<laughs>
어, 얘 금방 이제 <laughs> 같이 들어오는데?
이제 나도 완전 백대 쓰니까 이제 또 박성이야 목표가.
형 오늘도 보스 입고 오셨네요. <laughs> 오늘도 보스. <laughs> 이제?
그거 있잖아. 내가 나오면 너 들어가는 거.
같은 편끼리 왜 그래? 같은 편. 같은 편 아니야?
아, 우리는 사실 우리 이재미에 살아요.
서로 들락달락 하는 거야?
약간 진짜 친형제들로 이렇게.
<laughs>